신생아. 맑눈광이지만 신생아다. 니는 저기를 쳐다본다. 어딘지 모른다. 내는 네가 어디인지 정체를 보러 가야 한다. 내는 니를 옆으로 밀어야. 니는 무서우면 가끔 똥을 지르곤 한다. 니는 그리고 여기 갑자기 사나워졌다. <clears throat> 못생겼다. 괴물 같아. 죽겠네. 피가 났다. 피가 났다 지금. 초코피. <laughs> 니는 정말 귀한 마녀냐. 왜 이리 귀여우지? 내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왜 이리 귀여워. 저 눈을 봐라. 저. 이 귀여운 눈을 봐라. 이게 털이 되게 복실복실하다. 캡처 타임. 코구멍. 니는 코코는 이유식 시절에 코구멍이 코딱지가 막 나올락 말락 했는 이건 이 코딱지다. 코딱지. 내는 당장 앨범 니는 배가 순식간에 나왔다. 원래는 이렇게 말랐는데 지금은 이렇게 나와버렸다. 이렇게 하기만 하면 소낭이 막 나온다. 니는 막 여기 날개를 말리면 막 급발진을 이렇게 막 쫄려 한다. 니는 여기 귀를 만지면 여기에서 긁어달라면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한다. 귀엽다. 정말 귀엽다. 아기 같다. 근데 2개월이다. 이제 3개월이 됐다. 너는 네 등에 원형의 도무송을 해줘야 한다. 너는 네 뒤에 원형의 도무송을 붙여줘야 한다. 진짜 붙이려는 건 아니고. 진짜 붙여버렸다. 알았다, 떼준다. 알았어. 내는 빠르게 이내에 떼다. 왜냐하면 엄청난 급발진을 하기 때문이다. 아니 근데 죄송해요. 제 앵무새를 아씨, 통 맞았어. 미니야.
미미야, 내가 너가 너무 미안해서 오늘 해시를 주려고. 미미 안녕. 맑눈광. 나는 얼른 빠른 이내에 이걸 가져와야 한다. 나는 이걸 어떻게 뜯는지 모른다. 겨우 뜯었다. 나는 조만간 해시를 쏟아 대참사를 일으킬 예정이다. 돌아. 갑작스레 만년이가 되었다. 갑작스레 맑눈광이 되었다. 니는 먹방개가 될 예정이다. 이렇게 잡고 먹는다. 니는 설기도 못하는 짓을 한다. 근데 니는 해시를 엄청나게 느리게 먹는다. 꼭 건더기까지 먹는다. 똥이다, 똥. 내는 네 똥도 먹을 수 있다. 진짜다. 내는 네 똥도 먹을 자신도 있고. 니는 아직 새끼새다. 니는 갓 태어난 새끼지만 지금은 새끼가 아니고 어미다. 어미가 될 예정이다. 니는 며칠째 갇혀서 못 나오는 중이다. 니는 꼭 내가 보지 않을 때 쓸데없는 짓을 한다. 난 네 손에 빠른 이내로 손에 지워줘야 한다. 귀엽다. 와 이리 귀여운지. 니는 3초 만에 주워야 한다. 니는 먹을 때까지 기다린다. 싫다. 이건 내가 너 신고할게. 줄까? 응, 싫어. 이거 내가 먹을 거야. 뭐 기싸움 하자는 거야 지금? 야. 괜찮아. 3초 만에 주웠어.
조금만 옆으로 갈까? 너는 이제 촬영을 중단해야 한다. 왜냐면 니는 해시를 먹을 자격이 없기 때문이다. 니는 해시 자격증을 얻고 빨리 해시를. 니는 꼭 이렇게 끝날 때 시간을 끈다. 옆으로 좀 갔으면 좋겠다. 니는 만세했다. 니는 겨드랑이를 보여줬다. 근데 냄새가 너무 난다. 니는 꼭 이런 걸 나에게 빼달라고 신호를. 알았어, 알았어. 니는 이렇게 안 주면 꼭 떼를 쓴다. 니는 못생겼다. 근데 건더기는 나 주면 안 될까? 고마워. 니는 진짜 못생겼다. 왜 태어났는지 모르겠다. 아, 잠깐만, 내가 무슨 말 하는 거야? 내는 이제 니를 들이해야 한다. 들어가게 만들어야 한다. 니는 푸시팝이다. 내는 니를 푸시팝처럼 눌러야 한다. 신부진부 빠푸싱. <laughs> 내는 니를 먹어야 한다. 근데 니가 정말 귀엽다.